얼마 전 한 어르신을 돌보던 가족분이 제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어머니가 어제까지만 해도 잘 드셨는데 오늘은 울상을 지으시며 식탁 앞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그 뒤로 돌아가셨죠. 그 순간 가족분들은 정말 갑자기였다라고 말하셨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느낀 건 절대 갑자기가 아니었습니다. 몸이 천천히 보내는 신호들이 있었고 그 신호를 모르고 지나치면 마지막 일 년이 준비 없는 뒤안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자꾸 마음에 남았습니다. 저는 오십이 년간 노인 건강과 임종 징후를 연구해온 이영재입니다. 올해 팔십사 세가 됐고요. 노인요양기관과 가정에서 육천 명 넘는 어르신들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봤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건 가족들이 신호를 놓치고 나서 후회하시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수많은 어르신들과 가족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신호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 신호를 알아차리고 함께 준비하면 마지막 시간이 후회가 아닌 감사로 바뀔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분과의 마지막 일 년을 후회 없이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은 노인이 삶을 마감하기 일 년 전에 보이는 열 가지 신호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가족 중에 최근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신 어르신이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제가 상담하던 팔십이 세 박영희님은 평생 밥상을 차리시고 손주들과 꽃구경도 가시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밥맛이 없다며 식사량이 줄고 좋아하시던 꽃구경 신청도 괜찮아요로 바뀌셨죠. 가족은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래라고 넘겼습니다. 저도 처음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신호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은 힘이 점점 빠지셨고 평소 좋아하시던 티비 프로그램도 보지 않으셨어요. 대신 돌아가신 남편 이야기를 자주 하시고 과거 사진을 꺼내 보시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가족들은 그제야 뭔가 다르다는 걸 느끼셨죠. 그리고 열 개월 뒤 어르신은 가족이 지켜보는 가운데 평화롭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건 그 신호들을 가족이 조금이라도 더 빨리 알아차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가족 돌봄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신호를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실천법이 여러분 가족의 마지막 시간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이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알게 됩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과 행복한 가족 시간을 응원합니다.
그럼 본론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수십 년간 상담 현장에서 본 정말 중요한 열 가지 신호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각 항목을 천천히 들어보시면 우리 가족 어르신의 모습이 떠오르실 거예요. 평소와 다르게 식사량이 현저히 줄고 근육량이 빠지는 체중 감소가 첫 번째 신호입니다. 국내외 여러 연구기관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사망 일 년 전 노인의 약 칠십팔 퍼센트가 눈에 띄는 체중 감소를 겪었다고 나왔어요. 이건 단순히 입맛이 없어서가 아니라 몸 전체가 에너지를 쓰는 방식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제가 만났던 칠십팔 세 김순자님은 여섯 개월 동안 오 킬로그램이 빠지셨어요. 평소 좋아하시던 등산도 멈추셨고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 하셨죠. 가족들은 다이어트를 하시나 싶었대요. 하지만 어르신은 일부러 살을 빼신 게 아니었습니다. 몸이 음식을 받아들이는 능력 자체가 약해지고 계셨던 거죠. 이럴 때는 단순히 영양 보충제를 드리는 것보다 함께 앉아 즐겁게 식사를 나누는 시간이 훨씬 중요합니다. 음식의 양이나 칼로리보다 같이 먹는 분위기가 식욕을 돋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체중이 줄었다고 해서 바로 병원 검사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검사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상태와 생활 환경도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부모님이나 어르신께서 최근에 살이 빠지셨나요? 옷이 헐렁해지셨거나 얼굴이 작아지신 것 같다면 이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충분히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 깊은 피로감이 두 번째 신호입니다. 임종 일 년 전 노인의 약 팔십삼 퍼센트가 이 증상을 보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이건 단순히 몸이 피곤한 게 아니라 생명 에너지 자체가 서서히 줄어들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칠십팔 세 정부진님은 평소 활발하게 동네 모임에도 나가시고 아침마다 공원 산책을 하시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요즘은 아침 산책도 멈추셨고 소파에 앉아 계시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가족이 왜 안 나가시냐고 물으면 그냥 피곤하다는 말씀만 반복하셨죠. 이럴 때 게으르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루 중 가장 기운이 나시는 시간대에 의미 있는 활동을 계획하고 그 외에는 충분히 쉬게 도와주세요. 억지로 활동량을 늘리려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만 커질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르신 스스로 게을러지셨나 하고 자책하게 내버려 두지 않는 겁니다. 이건 몸이 보내는 자연스러운 신호예요. 최근 어르신이 예전처럼 움직이시지 않고 자주 쉬시나요? 하루 종일 누워 계시거나 의자에만 앉아 계신다면 이 피로감 신호를 기억하세요. 현재보다는 과거에 외부보다 내부로 주의가 이동하는 변화가 세 번째 신호입니다. 마지막 일 년 내 노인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이런 경험을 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밖에서 일어나는 일보다 자기 내면의 기억과 추억에 더 관심을 쏟게 되는 거죠. 팔십삼 세 윤미자님은 요즘 뉴스나 드라마보다 돌아가신 남편 이야기를 자주 하셨어요. 결혼식 사진을 꺼내 보시고 젊은 시절 여행 갔던 이야기를 되풀이하셨죠. 가족들은 처음엔 또 그 이야기야 하고 넘겼지만 점점 어르신이 마음의 정리를 하고 계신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럴 때는 옛 사진이나 추억을 함께 보며 어르신의 마음을 들어주세요. 또 그런 말씀하세요 라고 반응하지 마시고 그때 참 좋으셨겠어요 하고 공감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과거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삶을 정리하는 시간이거든요. 어르신께서 요즘 과거 이야기를 자주 하시나요? 돌아가신 분들 이야기를 꺼내거나 어린 시절 얘기를 반복하신다면 이 신호를 기억하세요. 감염이 잦아지고 상처가 잘 낫지 않는 몸의 방어력 약화가 네 번째 신호입니다. 임종 일 년 전 노인의 약 팔십이 퍼센트에서 이러한 변화가 나타나요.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작은 상처도 오래 가고 감기도 쉽게 걸리게 됩니다. 칠십육 세 강태우님은 일 년 동안 폐렴을 세 번이나 겪으셨어요. 치료하면 좋아지는 것 같은데 또 감염이 생기고 또 치료하고 이런 패턴이 반복됐죠. 가족들은 왜 이렇게 자주 아프시나 걱정했지만 사실 이건 몸의 방어 시스템이 약해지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손 씻기와 수분 영양 관리 그리고 반복되는 감염에 대한 관심이 정말 중요해요. 단순 감기로 보지 말고 반복되는 패턴을 주시해야 합니다. 같은 증상이 한 달에 두 번 이상 나타난다면 전체적인 건강 상태를 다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최근 어르신께서 잦은 감염에 시달리신 적 있으신가요? 상처가 잘 아물지 않거나 감기가 자주 걸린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불규칙한 호흡과 손발이 차가워지는 말초순환 이상이 다섯 번째 신호입니다. 임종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 전 노인의 약 칠십 퍼센트가 이러한 패턴을 보였다는 연구가 있어요. 호흡 리듬이 불규칙해지고 손끝 발끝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약해지는 거죠. 팔십오 세 정미란님은 숨쉬기 패턴이 평소와 달라지셨어요. 가끔 숨을 크게 쉬다가 얕게 쉬기를 반복하셨고 손발이 차가워지셨죠. 피부색도 약간 푸르스름해 보이는 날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추운가 싶어서 난방을 높였는데 그것만으론 해결되지 않았어요. 환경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입술이 마르지 않도록 물이나 얼음 조각으로 촉촉하게 해드리는 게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기억하실 건 모든 이상이 병적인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자연스러운 준비 단계일 수 있습니다. 최근 어르신의 호흡이 평소와 다르다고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손을 잡았을 때 차갑다거나 호흡이 고르지 않다면 이 신호를 체크하세요. 소변량이 줄고 색깔이 진해지는 변화가 여섯 번째 신호입니다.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서 몸속 노폐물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임종 전 수개월 동안 약 육십오 퍼센트의 노인에게서 이런 변화가 관찰됐습니다. 팔십 세 최동수님은 화장실 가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어요. 하루에 한두 번 정도만 가시고 소변 색깔도 평소보다 훨씬 진했습니다. 가족들이 물을 더 드시라고 권했지만 어르신은 목이 안 마르다며 잘 드시지 않으셨죠. 이럴 때는 억지로 많은 양을 드시게 하기보다 조금씩 자주 수분을 보충하는 게 좋아요. 물 한 컵을 단번에 드시기 어려우면 숟가락으로 조금씩 드리거나 얼음을 입에 물고 계시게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소변 상태는 몸 전체의 수분과 대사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예요. 어르신의 소변량과 색깔을 최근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었다면 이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사회적 관계에서 점점 물러나는 모습이 일곱 번째 신호입니다. 평소 즐기던 모임이나 활동에 참여하지 않고 사람 만나는 걸 피하게 되는 거죠. 임종 일 년 전 약 칠십이 퍼센트의 노인이 이런 변화를 보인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칠십칠 세 서경희님은 매주 나가시던 경로당도 안 가시고 친구분들 전화도 받지 않으셨어요. 가족들이 같이 나가자고 해도 피곤하다며 거절하셨죠. 이건 우울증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내면으로 에너지를 모으는 자연스러운 과정이기도 합니다. 억지로 사교 활동을 강요하지 마시고 집에서 편안하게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을 더 소중하게 만들어 주세요. 조용히 손을 잡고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관계의 폭보다 깊이가 중요해지는 시기예요. 어르신께서 요즘 사람 만나는 걸 피하시나요? 전화도 잘 받지 않고 외출을 꺼리신다면 이 신호를 기억하세요. 수면 패턴이 크게 바뀌는 게 여덟 번째 신호입니다. 밤에 자주 깨거나 반대로 하루 종일 졸리거나 낮밤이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임종 전 몇 개월 동안 약 육십팔 퍼센트의 노인이 수면 변화를 경험합니다. 칠십사 세 한진호님은 밤에 두세 시간마다 깨셨어요. 낮에는 계속 졸리셨고 저녁이 되면 오히려 정신이 또렷해지셨죠. 가족들은 수면제를 드려야 하나 고민했지만 이건 약으로만 해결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낮 동안 햇빛을 쬐는 시간을 만들고 밤에는 조명을 어둡게 해서 자연스러운 리듬을 유지하도록 도와주세요. 억지로 재우려 하기보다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잠이 안 와서 깨어 계신다면 옆에서 조용히 이야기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어르신의 수면 시간이 최근 들어 많이 바뀌셨나요? 밤낮이 바뀌거나 자주 깨신다면 이 신호를 확인하세요. 음식 선호도가 극단적으로 바뀌는 게 아홉 번째 신호입니다. 평생 좋아하던 음식을 거부하거나 반대로 특정 음식만 찾는 경우도 있어요. 임종 전 약 육십 퍼센트의 노인에게서 이런 변화가 나타납니다. 팔십일 세 배순옥님은 평생 고기를 좋아하셨는데 어느 날부터 완전히 안 드셨어요. 대신 죽이나 미음만 찾으셨죠. 가족들은 영양이 부족할까 걱정했지만 어르신은 그게 제일 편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럴 때는 좋아하시는 것 위주로 편하게 드시게 하는 게 최선이에요. 영양 균형보다 어르신이 편안하게 식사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억지로 드시게 하면 식사 시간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 수 있거든요. 어르신의 음식 취향이 갑자기 바뀌셨나요? 평소 좋아하던 음식을 안 드신다면 이 신호를 체크하세요. 말과 행동이 느려지고 반응이 둔해지는 게 열 번째 신호입니다. 질문에 대답하시는 시간이 길어지고 움직임도 천천히 이루어지는 거죠. 임종 몇 개월 전 약 칠십 퍼센트의 노인이 이런 변화를 보입니다. 칠십구 세 임기철님은 평소 말씀도 많으시고 행동도 빠르신 분이셨어요. 그런데 요즘은 질문을 해도 한참 뒤에 대답하시고 일어서는 것도 한참 걸리셨죠. 가족들은 귀가 안 좋아지신 건가 싶었지만 청력 문제는 아니었어요. 이건 뇌와 몸이 전반적으로 느려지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조급하게 재촉하지 마시고 어르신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기다려주세요. 빨리 하라고 재촉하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으셔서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어르신이 최근 들어 말과 행동이 느려지셨나요? 반응 속도가 눈에 띄게 줄었다면 이 신호를 기억하세요. 이렇게 열 가지 신호를 살펴봤습니다. 이 신호들은 하나만 나타날 수도 있고 여러 개가 함께 나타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이런 변화들을 갑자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몸이 보내는 자연스러운 메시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신호들을 바탕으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확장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본론에서 말씀드린 신호들을 이해하셨다면 이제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지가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실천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예컨대 하루 한 끼라도 가족이 함께 식탁을 차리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혼자 드시는 것보다 누군가와 함께 먹으면 식욕이 살아나거든요. 음식 냄새와 대화 소리가 감각을 자극해서 자연스럽게 입맛을 돋워줍니다. 꼭 거창한 메뉴가 아니어도 돼요. 간단한 국과 밥 한 그릇이라도 같이 앉아서 먹는 게 중요합니다.
무조건 영양제나 보양식에 집중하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어요. 이거 드세요, 저거 드세요 하면 어르신 입장에서는 부담스럽거든요. 드시고 싶은 것 위주로 편하게 드시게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맛이나 양보다 함께하는 시간에 집중해 보세요. 오늘 가족 중 누구와 함께 식사하실 계획이신가요? 어르신과 마주 앉아 밥 한 끼 같이 드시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휴식의 질이 운동보다 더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젊을 땐 활동량을 늘리는 게 건강에 좋지만 마지막 일 년에는 충분히 쉬는 게 더 중요해요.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더 움직여야 한다는 말을 반복하지 마세요. 오히려 죄책감만 생길 수 있습니다. 어르신이 가장 활동하시기 좋은 시간대에 짧게 산책하고 이후엔 충분히 쉬실 수 있도록 환경을 마련해 주세요. 억지로 운동시키려 하기보다 편안하게 앉아 계실 수 있는 의자와 쿠션을 준비해 드리는 게 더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어르신에게 맞는 활동 시간대가 있으신가요? 아침형이신지 오후형이신지 파악해서 그 시간에 맞춰 드리세요. 과거 회상과 추억 나눔이 마음의 정리를 돕습니다. 어르신이 옛날 이야기를 꺼내실 때 또 그 얘기야 하고 넘기지 마시고 함께 들어주세요. 그게 바로 마음을 정리하는 과정이거든요. 과거로 도망가는 게 아니라 자기 삶을 돌아보고 의미를 찾는 시간입니다. 현실로 끌어내려 문제로 해석하려 하지 마세요. 과거 이야기를 하신다고 해서 치매나 우울증으로 단정 짓지 말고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여 주세요. 사진첩이나 영상음악 등을 활용해 함께 추억을 들여다보세요. 옛날 노래를 틀어드리거나 결혼식 사진을 꺼내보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가족 중에 예전에 좋아하셨던 노래나 사진이 있으신가요? 이번 주말에 함께 앨범을 펼쳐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감염 예방이 단순 치료보다 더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한번 감염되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체력도 많이 떨어지거든요. 예방이 최선의 치료예요. 반복되는 항생제 치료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약을 먹어도 또 감염되고 또 약 먹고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몸 전체가 지칩니다. 실내 공기 환기와 손 씻기, 수분 보충을 꼼꼼히 챙기세요. 하루 두 번 이상 창문을 열어서 공기를 환기하고 손은 식사 전후로 꼭 씻게 도와드리세요. 물은 조금씩이라도 자주 드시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르신 주변 환경 환기나 습도는 어떠신가요? 너무 건조하거나 답답하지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 준비는 마음의 준비이기도 합니다.
죽음이라는 주제를 피하려고만 하면 오히려 막연한 불안만 커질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보세요. 서로 하고 싶은 말, 고마움, 용서를 나눠보세요. 말로 하기 어려우면 손편지를 쓰거나 짧은 메시지라도 괜찮아요. 그동안 고마웠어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이런 말 한마디가 마지막을 훨씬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남은 시간을 후회 없이 보내려면 지금 해야 할 말을 미루지 마세요. 오늘 누구에게 고맙습니다 라고 전하실 건가요? 지금 바로 어르신께 전화 한 통 드려보세요. 작은 의식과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차 한 잔 함께 마시기, 저녁마다 손 마사지 해드리기, 주말마다 함께 산책하기 같은 작은 습관들이 큰 힘이 됩니다. 일상의 반복이 안정감을 주거든요. 특별한 이벤트보다 꾸준한 일상이 더 중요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어르신도 마음의 준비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예측 가능한 하루가 불안을 줄여줘요. 우리 가족만의 작은 루틴이 있으신가요? 오늘부터 하나씩 만들어 보세요. 말보다 손길이 더 큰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손을 잡아드리고 등을 토닥여 드리고 머리를 쓰다듬어 드리세요. 신체 접촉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과 안정감을 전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촉각이 더 예민해지거든요. 어색하더라도 용기 내서 손을 먼저 잡아보세요. 처음엔 낯설어도 금방 익숙해지고 자연스러워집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스킨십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마지막으로 기록을 남겨보세요. 어르신과 나눈 대화, 함께 찍은 사진, 짧은 영상이라도 남겨두면 나중에 큰 위로가 됩니다. 지금은 사소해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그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돼요. 핸드폰으로 간단하게라도 기록해 보세요. 완벽한 사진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함께한 시간의 흔적을 남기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순간을 기록하고 싶으신가요? 오늘부터 하루에 하나씩 사진을 남겨보세요. 이렇게 여덟 가지 실천법을 알아봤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시도해 보시면서 우리 가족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세요. 완벽하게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흔히 놓치기 쉬운 마지막 일 년의 신호 열 가지와 그 신호를 가족이 인지했을 때 어떤 힘이 되는지 정리해 봤습니다. 체중 감소, 깊은 피로감, 내면으로의 전환, 면역력 약화, 호흡과 순환의 변화, 배뇨 변화, 사회적 위축, 수면 패턴 변화, 음식 선호도 변화, 그리고 반응 속도 저하까지 이 신호들은 모두 몸이 천천히 마무리를 준비하고 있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엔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라는 말로 끝났었지만 제대로 살펴봤을 때엔 함께 보낸 마지막 일 년이 선물이었습니다 라는 말로 남았습니다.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준비된 마무리와 준비 없는 이별은 완전히 다른 경험입니다. 신호를 무시하고 그냥 나이 들어서 그래라고 넘기면 어느 날 갑자기 마주하게 되는 이별 앞에서 우리는 후회하게 됩니다. 왜 그때 더 관심을 가지지 않았을까? 왜 더 자주 찾아뵙지 않았을까? 이런 마음들이 오래오래 남습니다. 하지만 신호를 알아차리고 함께 준비하면 마지막 순간까지도 서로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족 중 어르신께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당신 덕분이에요. 고마워요. 이 한마디가 남은 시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말로 하기 어려우면 손을 꼭 잡아드리거나 어깨를 토닥여 드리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마지막 일 년은 끝이 아니라 정리의 시간입니다. 서로에게 감사를 표현하고 용서를 나누고 사랑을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드는 건 거창한 게 아니라 함께 있어주는 것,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손을 잡아주는 것처럼 작은 행동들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인이 삶의 마지막 단계에서 가장 원하는 것들을 주제로 다루겠습니다. 어르신들이 진짜 바라는 게 뭔지, 가족이 해줄 수 있는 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 영상도 꼭 챙겨보시면 오늘 내용과 함께 완전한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오늘 영상 보고 나서 내 가족에게 어떤 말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작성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